할렐루야. 예, 오늘도 오직 주님만을 찬송하고 주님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복된 인생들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바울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록한 이 로마서의 주제는 구원입니다. 구원이에요. 이렇게 구원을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바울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다 한다면 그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요. 그것을 세상 가운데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한 자들에게 여러분들 대하는 그 태도는 분명 여러분들 확신이 있어야만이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아, 이 구원이라는 것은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만 향한 말씀은 아닙니다. 즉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믿음으로 구원에 이룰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그 핵심 말씀은 앞서 보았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이 주제 말씀인데요. 자, 우리 함께 일 장 십칠 절, 오늘 바로 앞선 말씀인데요. 일 장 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십육 절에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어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 안에 있는 능력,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정의를 내린 후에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자, 이것을 바로 믿는 자만이, 그래서 이신칭의다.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써 성취됨을 십칠 절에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부터, 오늘 본문 이제 십팔 절부터 로마서의 본격적인 본론입니다. 시작됩니다. 자, 그런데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그 첫 마디가 뭐냐? 복음을 선포하는 그 첫 마디. 자, 하필이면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그 이유는 자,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이 복음을 받으려면 그 전에 자기의 처한 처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먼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 처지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한 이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가 어떤 인간인지를. 그러니까 즉 회개 없는 구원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회개 없는 구원은 어떻다고요? 불가능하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이 증거되기 전 바로 뭐냐? 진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십팔 절에 하나님의 진노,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는, 그래서 바로 앞에 십칠 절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와 대꾸를 이루고 있지요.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진노. 예, 지금 대꾸를 이루고 있어요. 이 진노는 일반적으로 인간의 노한 감정을 뜻하는 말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이 진노한다라는, 화가 난다, 분노한다라는 건 다부분이 인간적인 생각들이에요. 그렇죠? 인간들의 삶 속에 나타나는 것들. 여기서는 인간의 불순종에 대한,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오늘 화냈다가 내일 웃었다가 자그마한 어떠한 이 기분 나쁜 것 때문에 감정이 막 폭발해가지고 이런 불같이 막 일어나는 이러한 인간들의 어떤 감정적인 분노가 아니라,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인간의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바로 심판, 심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그럼 그 이유가 뭐냐? 자, 이유를 세 가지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 첫 번째 이유는 뭐냐? 진리, 하나님의 진리를 가로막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가로막기 때문이다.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 경건하지 않음, 모든 불의 때문에, 사람들의 경건하지 아니하고 불의한 그러한 마음들과 행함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흐르는 것을 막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가 가로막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가 가로막게 되는 것은 바로 사람들의 경건하지 않음 때문이다. 모든 불의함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가 그렇게 흘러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가로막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를 바로 흐르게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가로막는 자인가? 누구보다 여러분들이 잘 알 것입니다. 과연 내가 예, 그 구원의 통로가 되고 있는가, 아니면 다른 이들에게 흐르는 그 구원의 역사함을 가로막는 자는 되고 있지는 않는가? 여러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때문에 구원의 역사인가? 나 때문에 진노의 역사인가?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자 임하는 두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이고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그들에게 보이셨어요. 다 만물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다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깨닫지 않기 때문입니다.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알만한 것은 우리가 충분히 파악하여 알 수 있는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충분히 파악하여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개구리 소리가 나면 봄이 오지요. 개구리 소리가 나면 봄이 오고, 여름이 다가오면 해가 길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귀뚜라미 소리가 울면 가을이 오고요. 예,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겨울이 오지요.
자, 높은 곳에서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자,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은 가리켜 하나님의 신성이, 하나님의 신성이 만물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다. 만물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다. 우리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반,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져 알게 되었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십구 절에 알만한 것들이라는 말입니다. 예. 자, 이것을 일반 계시 혹은 자연 계시라. 하나님께서 일반적으로 어느 누구든지 믿는 자뿐만 아니라 불신자들도 어느 누구든지 다 사람이라면 알 수 있는 것들. 그렇습니다. 이것을 일반적 계시, 예, 바로 자연 계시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자연 계시를 하나님께서는 만물 안에 보여 사람들에게 알게 하셨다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만드신 모든 만물에 그렇게 분명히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체적으로 보면 그냥 매일 보고 지내지만 여러분들 이 손바닥만 보더라도 얼마나 기가 막히게 오묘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 몰라요. 예. 아무리 과학이, 첨단 과학이 발달된다 할지라도요, 이 만들어지지 못해요. 예. 물론 사람들은 유에서 유를 만들어 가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 간 겁니다. 예. 유에서 유가 아니라 콩 하나 심었더니 와, 싹이 나가지고 열매를 맺네? 야, 내가 창조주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습니까? 정신이 없는 사람이죠. 내가 콩 하나 심었더니 콩에서 열매를 맺더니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수확을 거뒀다. 예, 지난번에 옥수수 얘기했죠. 옥수수 심었는데요. 사람이 그렇다니까 나지 아니할까 근심하고 걱정해요. 예? 어느 건 나고 어느 건 안 나고 막 아무튼 그렇게 들쑥날쑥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거기서 나오는 그 싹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문질러버리면 죽어버릴 것 같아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거기서는 옥수수가 열리게 되고 하나를 심었는데 예, 몇십 배의 수확을 걷게 된다니까요. 예, 예, 하나님의 역사. 근데 이걸 보고 내가 창조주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유에서 유를 만들어. 하지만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명령으로 말미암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정교하고 신비롭게 이 만물들을 만들어냈는지. 하나님은 창세로부터 당신이 창조하신 만물들을 통해 자신을 그래서 분명히 드러내 보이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이성과 양심을 주어서 그의 창조물을 통해서 예, 보고 또한 연구할 능력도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이십삼 절에 보듯이, 오늘 보면 이십삼 절에 보듯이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했습니까? 썩어지고 없어지는, 없어지는 유한한 존재인 사람과 새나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들, 예, 그들의 모양으로 그렇게 바꾸면서 그들의 모양으로 그렇게 우상으로 바꾸어 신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신으로. 예, 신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악한 짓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무를 깎고 돌을 깎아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주신 것들을 깎고 다듬어서 우상으로 세워놓고는 그 앞에 절을 하고 경배하고 숭배하는 거예요. 예. 돌부처 앞에서 아무 능력 없습니다. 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앞에서 경배하고 있어요. 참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예? 이십오 절에 보듯이, 자, 이 세 번째 우리 임한, 예, 그 진노에 임한 이유. 자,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그래서 우상숭배로 더럽힌 거예요. 우상숭배로. 이십오 절에 보듯이 하나님의 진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거짓으로 바꿨다. 거짓으로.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겼다라는 거예요. 예, 피조물을 창조주 하나님보다 더 섬겼다라는 거예요. 예, 이것이 바로 진정 어리석은 것이지요. 그러나 영원하신 찬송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라는 표현이 있죠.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 그리고 후에, 타락하기 전이나 후에나 동일하게 가졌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체험적인 지식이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죄 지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알고 지은 죄입니다. 하지 말라고까지 말했어요. 하지마, 하지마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그것을 하고 말아버려요. 예, 그렇습니다. 그들 하나님을 몰라서 죄 지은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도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죄 짓는 것들 중에서 모르고 짓는 죄가 얼마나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알고 짓는 죄들이에요. 그렇죠? 대부분이 하지 말라는 것, 하지 말라는 것 성경을 통해서도 그리고 또한 윤리적으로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신 바가 있어요. 깨닫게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바로 양심이라는 거예요. 양심, 좋을 양자 마음심자예요. 이 좋은 심, 이 좋은 마음은 악한 자들에게도 있어요. 하면 안 된다는 걸 아는데 이것을 악한 심령이 이겨내버리는 것이죠. 악한 마귀의 그 힘에 눌려버리는 것이죠. 깨달음이라는 건 악한 자도 양심이라는 건 일말에 좀 있다라니까요. 근데 이것을 제대로 삶 가운데 실현하지 못하도록 악한 마귀에 눌려버리는 것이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는 양심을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알고 지은 죄가 더 많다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만물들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있음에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감사하지도 않으며 허망한 생각과 미련한 마음으로 그렇게 나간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한 목적을, 자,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를, 이 백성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은 목적이 뭐냐? 예, 바로 나를 위해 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다못해 작은 것 꽃 하나만 키우더라도요, 누구를 위해서 그렇습니까? 내가 보기 좋으니까. 예, 동물을 키운다 할지라도, 예, 요즘은 동물이 그 상점 같은데, 어쨌든 이 애완견을 키우는 것도 내가 좋으니까 하는 것이지. 하지만 그 동물 털 나는 것도 싫고 우는 소리도 싫고 다 싫으면은 그런 사람이 집안에 개를 키우고 고양이를 키우겠습니까? 예? 가까이에 그 짐승을 두겠습니까? 개 짖는 소리만 들어도 경기를 느끼는 사람이 그 키우겠어요? 결국은 내가 좋으니까 하는 거 아니겠어요? 마시는 것도 씹는 것도 아니고 역시 내가 좋으니까요. 아니요, 자식 주려고 그래요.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 먹는 것이 기분 좋으니까 부모들이 더 행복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요즘 계속 좋은 일들이 생기는데요. 그 좋은 것들을 내가 누리지 않냐고 나, 남과 나누니까 더 기뻐하고 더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예, 너무 행복해. 그래서 우리 아내도 어제 문경을 좀 다녀오는데 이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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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부터 아무튼 자 이제 오후 네 시간까지, 예, 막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까지 이렇게 취나물을 좀 뜯어가지고 하는데, 뜯으면서 한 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뜨고 싶어요. 예, 우리 성도들 나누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으니까. 이게 바로 진짜 행복은 누구 있느냐? 그러면 우리 성도들에게 기쁨 물론 있죠. 행복하겠죠. 목사님, 사모님이 고생해서 주셨다니까. 하지만 진짜 행복한 거는 저와 우리 아내더라고요. 예, 이 행복한 것은 누리고 느끼는 자만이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어주신 이 양심이라는 것, 그리고 정말로 주님을 알아볼 줄 아는 믿음이라는 것, 이 믿음이 바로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이고요, 우리에게 진정 진리가 흐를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뿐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의 짐승과 버러지, 이 버러지 같은 우상으로 바꿔버린 것이 기가 막힌 거예요. 인간은 이렇게 타락의 길, 허무한 생각, 도덕적 무감각, 그리고 우상숭배의 어리석음을 자초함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낱낱이 고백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낱낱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성을, 허물을 고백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저것 모르겠다고요? 괜찮습니다. 주여 용서하소서, 나 죄인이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 하죠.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이걸 그냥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알고 지은 죄 가운데 회개하는 건 당연하겠지만 여러분들 그것조차 알지 못한다 하면 괜찮습니까? 괜찮습니다. 기도할 때 주여 모르고 지은 죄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예? 이런 기도예요. 여러분들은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납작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자만의 진정한 경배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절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죽어 마땅한 진노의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존재들이었지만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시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세상 것 탐하지 마시고, 예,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믿음 더욱더 굳세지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단 그런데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내일로 미루면요, 내가 가진 이 가치가 헛된 것이 되고 말아요. 혹은요, 이 내 안에 있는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악한 영에게 빼앗기고 맙니다. 마음 가운데 섬기고 싶습니까? 나누고 싶습니까? 헌신하고 싶습니까? 찬양하고 싶습니까? 기도하고 싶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 말씀이 사무해집니까? 지금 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내일, 우리 하나님 그런 얘기하지 말라는데 오늘 보물일지 몰라도 내일은 뭐가 됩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마음이 여러분들 감동이 됐을 때 지금 실천하십시오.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예, 야곱은요, 돌베개 뱄던 그 베고 잤던, 예, 그 자리를 어때요? 그 순간 기억하지요. 그래서 거기에 기름을 붓고 이곳은 바로 베델이라, 하나님의 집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라반의 집에 돌아올 때 기억했습니까? 까먹어버려요. 까먹어버리니까 결국은 예, 자기 딸 디나가 강간 사건이 일어나는 기가 막힌, 그리고 자식들이 다 죄를 지어버려요. 여러분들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족을 멸족시켰지 않습니까? 두들만 잘못된지 아십니까? 그들이 다시 집으로 와요. 그래서 형제들한테 얘기를 해요. 형제들 어떻게 했습니까? 우르르 몰려가요. 우르르 몰려가서 다, 예? 그 좋은 것들 다 탈취해버립니다. 오십 보나 백 보죠. 처음 문고를 열었던 것은 시므온과 레위일지 모르겠지만 모든 형제들 다 잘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좋은 것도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자리에 있어야 될 것이고요. 악한 것은 철저하게 내 안에서 털어낼 줄 아는 그러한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시간 올 하루를 시작하는 이 첫 단추, 오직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계시고 이것이 올 하루 내내 지속될 수 있도록, 예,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하나님 이 믿음 지켜달라고, 자, 이 시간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심령 붙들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양심의 고동치는 성령의 음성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뜻대로 오늘 이 새벽, 이 아침 또 하나님 아버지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먹으며 말씀 아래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며 또 우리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이끄실 아버지 거룩한 길로 인도하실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소서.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닮은 마음으로 세상을 품어내고 항상 사랑으로 나눌 수 있는 귀한 믿음을, 귀한 마음을 우리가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이여 함께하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분명한 것은 진리가, 하나님의 진리가 가로막히지 아니하도록 아버지여, 우리가 아버지여 가로막는 자입니까? 아니면 구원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가 가로막히는 그 아버지 걸림돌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분명한 것은 우리의 아버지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흐르는 강같이 흐르게 하는 하나님 아버지여, 그러한 역사하심이 그러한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항상 생명 살리는 역사 위에 우리가 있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 나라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내가 경험한 아버지 은혜가 아버지 많은 자들에게도 아버지 증거되는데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악한 영에 속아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주여 진리의 것이 어찌 거짓되고 헛된 것에 둔갑되어질 수 있사오리까? 하나님 만드신 천지를 창조하신 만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만드신 것에 하나님 아버지가 어찌 아버지 우상으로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주신 물질에 어찌 우리가 맘몬 사상에 빠질 수 있사오리까? 하나님 주신 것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물질과 우리 생명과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여 우리 주님께서 은혜로 장중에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하루가 정말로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인생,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 아버지여, 정말 우리가 한 주가 시작하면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나는 하나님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외치면서 주님 안에 있기로 다짐하면서 이 하루, 이 한 주가 시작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복된 인생, 참으로 행복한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날마다 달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복된 길로만 인도하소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